외가에서는 위쪽인데 친가에서는 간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.
그러니까 우리 친가는 어떤 전부 단명을 했고,
여기는 남자가 원래 단명이라.
전부 단명했고, 다 건강이 안 좋아.
맞아요.
유일하게 나만 나는 혼자 독자예요. 나만 제일 건강하고 우리 어머님만 96세까지 장수를 하셨어요.
근데 사주에도 이렇게 보면은 두 부모님이 다 살아 계신다 아니면은 이분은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될 팔자가 있는데 우리 선생님은 두 분이 다 살아있을 수가 없어요. 이 사주상. 남자는 무조건 여자보다 일찍 단명사주야. 그래도 우리 선생님은 빌고 빌고 어머니가 이렇게 우리 아드님을 위해서 많이 빌었다 그래.
아, 아,
눈물 많이 흘리고 내가 나 당신의 몸보다 우리 아들 살려달라고 나보다 당신을 더 많이 빌었다 그래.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지금까지 살아가실 수 있는 거고, 선생님은 이제 명주는 넘기셨어요. 응? 명주는 넘기셔서 90세까지는 말은 못하는데 80세는 넘기셔. 충분히.
아, 100살까지 해.
어?
100살까지. 100살 넘어야지.
근데 작년보다 올해는 에너지가 조금 더 좋아지세요. 좋아서 몸으로도 많이 움직이시는 을사년이 될 거라 그래.